안녕 여러분. 오늘 저번 시간에 제가 그 서울 리빙 디자인 페어 가가지고 샀던 거 공개를 한다고 했는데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의 세상을 운영할 때도 소품들이나 컵을 다 여기서 샀었거든요. 근데 그때랑 확실히 좀 달라진 게 그때는 유리 같은 세련된 미? 그런 아름다움이 있었다면 확실히 이번에는 인센스 홀더가 진짜 많이 생겼고 다 원목이었어요. 자연자연한 것들이 많아서 그런 거에 있어서는 어떻게 보면 저의 취향을 좀 닮아 있었던 그런 자리였습니다. 제일 처음으로는 보여드릴 게 박지영 세라믹이라고 해서 박지영 작가님이 계셨어요. 도자기 만드시는 분이었는데 여기에서 차를 드실 수 있게 제가 세팅을 해놓을 거여서 정말 좋은 이제 찻잔들을 구매를 하고 싶었어요. 이게 이제 차를 우려가지고 이게 이렇게 예쁜 걸 구매를 했어요. 얘는 따로 부부티하우스라는 데서 구매를 했고 이렇게 차 우리는 게 있고 그리고 이건 진짜 한눈에 반해서 샀어요. 제가 너무 예뻐서. 얘가 뭐가 저를 사로잡았냐면 원래 차 거름망이 있잖아요. 차 거름망이 있는데 얘는 거름망도 이렇게 세트예요. 그래서 이렇게 구멍이 살짝살짝 뚫려 있는데 이걸 햇빛에 조금 비추면 여기 안이 하얗게 조금 빛나요. 얇아서 여기만. 그게 너무 예쁜 거예요. 이렇게. 여기에다가 찻잎을 넣어요. 그러면 얘도 다 도자기거든요. 이렇게 찻잎을 넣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물을 넣어서 찻잎을 우려요. 그래서 다 우려지면 얘를 여기다가 넣고 찻잔을 또 세트로 구매를 했습니다. 찻잔이 진짜 이쁜데 찻잔도 여기 보면 여기만 살짝 이렇게 연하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햇빛 비치면 약간 여기가 빛나요. 네, 이렇게 형광등에 비춰서 <laughs> 한번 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찻잔에다가 여러분들이 차를 이렇게 우린 차를 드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이 친구 박지영 세라믹, 박지영 작가님의 작품이죠. 사실 이런 건 작품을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는 진짜 한눈에 반했어요. 톤도씨라는 곳인데요. 저는 이 곳을 처음 봤거든요, 여기에서. 근데 모래를 가지고 작품을 만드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좀 모래를 어떤 방식으로 하는지 모르겠지만, 응축을 해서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선반도 있고 인센스 홀더도 있고 있었는데 저는 제 눈을 사로잡았던 꽃병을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게 다 모래거든요? 모래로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너무 신기해요. 여기 꽃병이고 이게 다 모래를 색깔을 입혀서 이렇게 만들었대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들어오시자마자 반겨줄 꽃을 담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얘를 구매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번 컨셉이 약간 원목이랑 도자기여서 정말 정말 비쌌어요. 너무 비싸서 깜짝 놀랐던. 그리고 이거는 차판인데 여러분들 차를 드실 때 이렇게 널브러져서 먹기가 좀 그렇잖아요, 드시기가. 그래서 이것도 해송공예 맞나? 해송공예 라고 하는 데에서 이분도 원래는 작품을 만드시는 분인데 이번 폐업 때문에 이렇게 소량으로 만들어 왔대요. 얘가 뭐가 특징이냐면 오칠을 해서 나무인데도 맨질맨질해요. 얘는 씻을 수도 있고 잘 상하지 않는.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드시라고, 어차피 혼자 계실 거니까 드시라고 이렇게 세팅을 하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예뻐요. 이거 한눈에 반했다. 얘는 옷걸이인데 여러분들이 옷을 가지고 오면 옷을 걸어야 하는 대나무 옷걸이. 얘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레알 대나무. 예뻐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나날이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헤이 나날. 거기에 작가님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번에는 도자기를 이렇게 부셔가지고 인센스 홀더를 만드셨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오자마자 여러분들이 향 맡을 수 있게 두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했는데 얘는 이렇게 전부 다 모양이 달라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만드셨냐라고 여쭤보니까 도자기를 굽고 얘를 다 깨부순대요. 깨부숴서 만든 걸로 이렇게 인센스 홀더가 탄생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구매를 했어요. 정말 별거 구매 안 했는데 왜 이렇게 돈은 많이 들었는지 <laughs> 모르겠지만 아무튼 정말 예쁜 것들도 많았고 머물다 사당에 딱 어울리는 것들이 많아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어서 세팅을 이제 해볼게요. 와, 배고파. 아직 테이블이 없어서 서서 먹어야 되겠네요. 맛있겠다.
근데 공간을 꾸미면서 맨날 느끼는 게 처음에 기획했던 데랑 막상 이제 공사가 시작하면 좀 방향이 틀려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찾아보고 예쁜 게 너무 많은 거지. 인테리어도 너무 많아. 그럴 때는 참고한 자료가 너무 많은 거죠. 그래서 계속 이제 공간을 꾸밀 때 내가 원래 처음 생각했던 그 이미지를 다시 떠올려 보는 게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을 늘 하고 있어요. 선택과 집중인 거죠, 어떻게 보면. 하고 싶은 것과 보여주고 싶은 게 막 엄청 많아도 하나를 보여주자. 그 하나가 뭐였지? 내가 처음에 보여주려고 했던 이미지가 뭐지? 그렇게 생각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종이커피를 열면 지점토처럼 돼 있어요. 걷어내고 꾸며주면 됩니다. 이게 좀 기분 좋아요. 약간 스티커 복구하는 것처럼 나오는 느낌.
이거 주문 제작이죠?
이거는 아니요. 이건 기성품을 샀어요.
아, 이건 아니.
이거 찾는데 너 진짜 오래 걸렸어. 마음에 드는 걸 찾는데.
아, 이거 사는데. 아. 오. 여기에 그럼 그 지세에 있는 책 가져오는 거죠?
몇 개는 주려고.
음.
이걸 왜 잘랐냐면, 머리 왜 이렇게 연결해서 커튼을 만들려고 잘랐어요. 아까 열심히 톱질하다가 이젠 급 바느질 모드. 아, 땀샘이 폭발. 여름에 흘릴 땀을 다 흘린 것 같아요. 얘는 제가 프랑스 자수를 퇴사하기 전에 <laughs> 배워가지고 반짇고리가 없어서 이걸 갖고 왔어요. 역시 뭐든지 배워두면 다 쓸 데가 있습니다. 이거 왜 배웠냐면 제가 지금도 그렇지만 그때도 너무 워커홀릭이라 이런 배우는 거에 돈을 좀 투자를 하지 않았거든요. 이런 취미생활 있잖아요. 프랑스 자수. 그래서 이제 퇴사 무렵에 한참 방황을 할 때 뭐라도 배워야겠다 해서 너무 예전부터 배우고 싶었던 프랑스 자수를 한번 배워봤어요. 퇴근하자마자 가서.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근데 그때 한참 퇴사 고민할 때여가지고 이제 선생님한테 퇴사 고민을 <laughs> 여러분들이 저한테 와서 퇴사 고민을 하는 것처럼 저도 그때 선생님한테 한참 퇴사 고민을 했었다는, 다 아시다시피 답이 있는 건 아니지만 답답한 마음을 풀 데가 없으면 아무 때나 하게 되잖아요. 저도 그때 그랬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세상에 오시면은 음료 시키실 때 그 컵받침 같이 드리는데 거기에 지금의 세상이라고 적혀 있어요. 실로. 그거 프랑스 자수를 배워서 걷다 써먹었다. <laughs> 여기다 또 써먹네요.